늘 이사 가는 게 마냥 즐겁지가 않아요. 고생 결심.
이사합니다. 원상복구 중입니다.
좀 째야 된다니까. 얘 일어났어.
뚝딱이셔. 저희는 이삿짐 싸는 거 구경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나왔어요.
쌈 찍은 띠용.
띠용. 여보 잔금 잘 치르고 안녕.
아,
이따 봐. 아휴, 힘들어. 저희는 오늘 아침부터 여덟 시에 이삿짐 센터 분들 오셔가지고 어, 짐 싸주고 계시고, 저랑 남편은 이제 옆에서 치울 거 있으면 같이 치우고 음, 나가서 편의점에서 밥 먹고 와서 남편은 이제 잔금을 치르러 먼저 이사 갈 집 근처 부동산으로 갔고, 저는 이제 여기 나가는 집 마무리되는 거 보고 집 점검하러 한번 관리사무소에서 나오신다 해가지고 그거 점검 받고 저도 성남으로 이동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를 하긴 하네요. 와, 설렙니다 저는. 근데 이사 가서 저랑 남편이랑 열심히 좋은 집을, 그래도 좋은 가격에 나온 집을 얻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좀 우리가 지금은 무리해서 가는 거지만 열심히 살자. <laughs> 어제 오늘 계속 눈만 마주치면 얘기하고 있어요. 열심히 살자. 이사 가서도 짐 정리하는 모습을 또 이제 그때는 제가 출근을 한 상태고 남편은 오늘 휴가기 때문에 남편이 좀 담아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laughs> 남편이 담는 영상, 그리고 저도 출근하기 전 퇴근하고 나서 이렇게 찍어보는 영상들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청구하기가 애매하고 저기 좀 그래요.
음,
이거는 그냥.
네.
그럼 저는 가서 사서 관리사무소에 제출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마지막으로 처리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집 점검 받고 필요한 거 구매해서, 이거 대형 폐기물 스티커는 버린 옷장에다 붙여놓고 나머지 두 개는 관리사무소에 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사가 이제 이사가? 이사가 끝난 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지금 살고 있던 저희의 첫 신혼집이 마무리가 다 되었어요. 제가 이제 마지막에 남아서 정리해야 되는 거를 다 처리를 하고 가고, 남편이 지금 이사 갈 곳 전입신고하고 이것저것 하고 있어서 지금 이제 남편 만나러 갑니다. 가서 밥 먹고 이제 뭐 같이 처리 좀 하고 출근을 저는 할 것 같아요. 오늘은 남편이 연차를 써줘서 이제 이삿짐, 지금은 저 이사 갈 집에 입주 청소 중이거든요. 그래서 청소가 끝나면 이삿짐 들어가는 거부터는 남편이 전담 마크를 할 예정이에요.
컴퓨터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아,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장님 자리 계실까요? 아, 그 요청하신 자료가 있어가지고 등본이랑 영수증 팩 그 메일로 보내드렸거든요. 그거 확인 좀 부탁드린다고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은행 쪽은 끝. 어, 그래. 맛있는 거 먹자. 어. 자, 지금 이사 상황이 짐이 빠지고 있는데 짐이 너무 많아서 열두 시 반인데 아직도 짐이 빠지고 있어요.
오늘의 일교차도 현재 기온은 이십일 도예요.
그래서 시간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짐을 빠진 데는 먼저 청소를 하려고 청소 투입이 됐고, 청소 사장님도 인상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꼼꼼하게 잘 해주실 것 같아요. 짐 빠지면서 청소는 계속 진행되는 거고, 베란다에 뭐 곰팡이가 쓴 거라던가 아니면은 화장실 찌든 때 이런 것들을 먼저 제거를 하고 계십니다. 은행 관련된 업무는 지금 뭐 전입 신고를 하고 등본을 뽑고 영수증까지 다 스캔을 해서 은행에 보냈고, 이제 성남 시민이 된 거죠. 뭐 이사 다 했네? 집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청소 끝나면은.
어머, 핸드폰 왜 이렇게 뽀얘? 무슨 일이야? 네. 식사하셨어요?
네, 먹었어요.
네. 주차 등록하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사 왔는데 차량 등록하려고.
차량은 두 대면 어, 관리비에 주차비에서 만 원이 나갈 거예요.
네.
네.
차량 사용하지 않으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네. 네.
네.
실내에서 신을 수 있는 신발만 꼭 챙겨 오시면 돼요.
아, 그럼 감사합니다. 네. 근처에, 오, 여기 있다. 뿅의 전설 짬뽕 먹으러 왔어요.
어디 어디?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맛있다.
좀 이따 보자고. 좀 이따 보자고.
이따 봐. <laughs> 이따 봐.
좀 이따 보자고. 좀 이따 보자.
가, 여보, 화이팅! 이따 봐.
요거 요 왼쪽으로 투약으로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있구나. 여기에 선반 들어갈까요? 아, 요 베란다 연결돼 있어가지고요.
어.
네, 네, 밖으로 그냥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가겠습니다. 거실 티비 자리, 에어컨, 소파. 아직 이 테이블은 안 옮김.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왔고요. 원래 오늘 남편이랑 나가서 고기 먹자 했었는데 집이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집 좀 치우면서 좀 씻고 시켜 먹으려고 집에 바로 왔습니다. 너무 설레요. 먼저 집 다 이삿짐 센터 분들 가시고 집 이제 치우느라 좀 고생했겠지만 집 바로 보고 있었던 남편 너무 부럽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저는 차에 뒀던 짐들을 싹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보, 나 왔어. <laughs>
닭갈비 괜찮은 것 같은데?
닭갈비 괜찮아? 그럼 밥 시킬 거예요.
매운 게 좋아, 안 매운 게 좋아?
매운 거.
동치미 막국수랑 같이
오, 맛있겠다.
시킬게.
어.
세트는 없나? 진짜 지존 피곤함.
오늘 나의 목표. 냉장고에 있는 맥주 세 캔 다 먹기.
고생하셨습니다. 어, 목소리가 울려요.
축하드립니다.
울려요?
어떻게 정리할지 걱정이 되는데 신나는 게 더 크다, 그지?
응.
레일을 다 박아놨으니까.
해주셨어?
어, 다 해주셨어.
음. 나는 이게 좀 걱정인 게
응.
우리가 가스레인지를 써.
응.
그래서 저거를 만약에 인덕션 용기를 써. 그러면 바닥이 다 타잖아. 안 타나?
냄비 바닥 타?
안 탈 거야. 안 타나?
그 <laughs> 서울집에
안 타나? 불이 직화가 닿잖아. 직, 직화. 응.
서울집에 냄비 바닥 다 타 있어?
아니?
왜? 왜 안 타? 서울집에 있는 냄비 인덕션에 안 돼?
인덕션에 되는 거 안 되는 건 따로 있지.
어, 그래.
응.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있겠지?
타?
아, 설명을 해주면 되잖아.
냄비, 냄비라는 게 원래 그런 거야.
내가, 나는 아까 되게 좋았던 게 그거였어. 되게 작은 부품 같은, 되게 얇고 막 안 보이는 거? 그런 것도 엄청 돌, 그 얇은 거를 그 카페트 그걸로 싸가지고 엄청 여러 번 돌돌돌돌 쏜, 싸는 거야.
음.
하나하나 하실 때마다 이거 그냥 빨리 해버리자가 아니라 엄청 꼼꼼하게 해주시려는 게 느껴져가지고 엄청 좋았어.
음.
자기네 편하게 말고 그냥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그냥 해주신 것 같아.
그래, 여기 드레스룸에 책장 조립할 때도 책장을 갖다 놓고 한참 이렇게 거기 계속 있는 거야, 사장님이.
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계속 발을 조정을 해가지고 안 흔들리게 다 맞춰놓더라고.
아,
양쪽 수평도 맞춰가지고 가서 흔들면 안 흔들려. 우리 저기 침대 옆에 놔뒀을 때 많이 흔들렸거든.
엄청 흔들렸잖아.
어, 어, 그래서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주시고.
맞아. 저희는 둘 다 너무 배부르고 힘들어서 이렇게 밥을 남겼답니다. 아, 저희는 이사 다음날 아침에 배고파서 일어났는데 남편이 고기를 구워줬어요. 눈물에, 눈물에 빨래 건조대 언박싱. 엄청 큰 걸로 샀어. 앞으로 오래 쓰려고. 짜잔.
커피 머신을 세팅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천, 이천, 삼천 원 주고 구매한
백육십이 그램 괜찮아요.
이제 이거를 십오 분, 십오 분 동안 놔뒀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아, 괜찮네. 이쪽까지 붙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오빠밖에 못해. 우와, 진짜 멋지다.
오늘 카트 끝.
끝.